한 주간 해외 자동차 소식을 알려주는 남자 오토트랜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오늘은 수요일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매주 수요일은요, 바로 해외 자동차 소식과 관련된 이야기들을 이렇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요, 총 4개의 이야기고요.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 바로 폭스바겐 이야기인데요. 폭스바겐이 지난 18일 반도체 부족으로 중국과 북미, 그다음 유럽에서 자동차 생산을 조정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년 1분기부터 3분기 산하의 여러 브랜드의 차종이 영향을 받게 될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코로나 바이러스 인해 하락했던 신차 판매가 예상보다 빨리 회복했기 때문에 수요에 걸맞는 반도체를 확보할 수 없게 됐기 때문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제 막대한 반도체 공급 병목 현상은요, 글로벌 자동차 생산 전반에 걸쳐 제조업체에 상당한 혼란을 야기하고 있다고 폭스바겐은 밝혔는데요. 코로나19 대유행과 자동차 산업의 판매 부진의 결과로 선도적인 반도체 제조업체는 소비자 전자제품과 같은 다른 고객 부분의 생산 능력을 재배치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러나 자동차 시장은 이제 크게 회복되었으며 폭스바겐 그룹을 포함한 업계는요, 필요한 전자부품이 부족한 상황에 직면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중국에서도 12월 초부터 폭스바겐의 합작 생산이 악영향이 나오고 있다고 하는데요. 주로 전자제어 유닛, ECU 등용 등의 반도체가 부족했기 때문이라고 알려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폭스바겐에 공급하는 부품업체가 콘티넨탈과 보쉬는요, 반도체 공급이 정지한 것을 인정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콘티넨탈에 따르면요, 이 반도체가 충분히 공급될 때까지 반년 가까이 걸릴 가능성이 있다고 하고요. 있다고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반도체 조달이 또 중요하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제조업체들은 이제 생산이 아닌 반도에 위수탁 생산업체에 위탁하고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즉각적으로 증산할 수 없으며 수요와 공급의 격차가 생긴다고 합니다. 또 파운드리 부분에서는 대만의 TSMC가 시장 점유율 55%가량을 차지하고 있고, 이어서 삼성전자가 16%, 글로벌 파운드리 UMC 등의 순위라고 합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또 자동차에도 이제 말씀드릴 자동차에 대해 전자제품이 많이 들어가고 또 자율주행차 같이 이제 반도체 부분이 조금 필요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한데 좀 자동차 산업이 코로나19 때문에 좀 침체될 가능성이 길게 보였는데 그게 아니라 조금 빨리 회복이 되어서 조금 물론 좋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제 이 시장이 워낙 좀 빠르게 회복이 됐기 때문에 그 수요를 또 못 맞출 것이라는 게 이제 폭스바겐이라고 측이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야기 바로 애플 이야기입니다. 애플이요, 2024년 출시를 목표로 자율주행차 바로 프로젝트 타이탄을 다시 시작했다는 소식입니다. 로이터 통신이 따르면요, 인용해 보도를 했는데요. 애플이 자체 개발한 배터리를 탑재한 자율주행 자동차 기술을 개발 중이며 최종적으로 2024년 출시를 목표로 한다고 인용해 보도를 했습니다. 네, 해당 관계자는요, 코로나19 대유행으로 인해 생산이 지연될 경우 목표 시기를 2025년 이후로 조정될 수 있으며 애플의 첫 자율주행차는 아이폰을 처음 봤을 때와 같은 모습이 될 것이라고 이렇게 전했다고 합니다. 사실 이제 프로젝트 타이탄으로 알려진 애플의 자율주행차는요, 지난 2014년 처음으로 진행이 되었고요. 이후에 사업이 중단 등 어려움을 겪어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소프트웨어에 또 집중하겠다는 목표를 철회를 하고 다시 해당 프로젝트 진행에 나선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그 2018년에는 테슬라에서 신차 개발을 담당했던 바 있는 바로 더그 필드가 부사장으로 영입하고 이듬해 해당 팀이 무려 190명의 직원을 해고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소식통은요, 애플이 이제 소비자를 위한 자동차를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할 정도로 기술이 충분히 발전한 상태이며 무엇보다 배터리 비용을 급진적으로 줄이고 주행거리를 늘릴 수 있는 새로운 배터리 디자인이 핵심 전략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래서 리튬이온 배터리보다 과열될 가능성이 낮은 리튬 인산철 배터리로 만드는 방안도 현재 연구 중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고요. 또 애플의 자동차 사업은 기존 자동차 공급망에 대한 도전이 될 것이라는 분석이 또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어떻게 할지는 아직 조금 조립을 어떻게 할 건지는 조금 아직 불분명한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그래서 애플 자동차는 다른 차량과의 거리를 스캔하기 위해 여러 개의 라이다 센서를 갖추고 이 중 일부는 센서는 바로 아이폰 12 프로 및 아이패드 프로 등 애플 모델에 탑재된 라이다 장치에 파생된 것으로 현재 알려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또 라이다 공급업체와 만남을 가졌고요. 자체 센서 구축도 현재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애플이 자체 배터리를 탑재한 자율주행차를 통해 이익을 내려면 연간 10만 대 이상을 생산해야 한다는 분석이 현재 나오고 있다고 하고요. 이 보도의 계획이나 자드 계획이나 향후 제품에 언급을 하지 않았던 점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야기 바로 벤츠입니다. 벤츠의 전기차 브랜드 EQ가요. 플래그십 모델인 EQS에 사람과 대화가 가능한 인공지능을 탑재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업계에 따르면요, 외신과 업계에 따르면 새해 초 출시 예정인 벤츠의 EQS는요, 딥러닝 기능을 갖춘 AI가 적용된 최신 버전인 MBUX를 탑재할 것이라고 알려졌습니다. EQS에 장착된 AI는 현재 MBUX보다 한 단계 더 발전된 것으로 지속적인 학습을 통해 사람과의 소통이 가능한 수준까지 발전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 소프트웨어 무선 업데이트 기능을 통해 항상 새 차를 타는 것과 같은 편의를 제공할 수 있다고 하고요. 그래서 이 기능은요, 이 하이퍼스크린 MBUX를 통해 구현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는 신형 S클래스에 탑재된 11.8인치 새로운 OLED 디스플레이 등의 하드웨어는 같지만요, 훨씬 진보한 기능을 제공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차는 EQS는 새해 1월 CES 2021에서 세계 최초로 자세한 기술 사양과 함께 공개될 예정이라고 하고요. 완충 시즌 주행거리가 700km에 육박할 것으로 알려지고 최고 출력 600마력 이상의 EQS AMG 버전도 출시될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마지막 이 이야기 바로 도요타 이야기입니다. 도요타의 CEO 아키오 도요타 CEO가요.
점차 거세지고 있는 EV 혁명에 불쾌하다는 입장을 드러냈다고 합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아키오 사장은 최근 개최된 일본 자동차 제조업협회 연말 기자회견에서요, 전기차는 더 많은 투자를 요구하고 있으며 제조 과정에서 이산화탄소를 많이 배출한다며 궁극적으로는 자동차 산업을 붕괴시킬 것이라고 불만의 목소리를 높였다고 합니다. 지난 10월에 스가 요시히데 일본 총리는요, 취임 후 첫 국회 연설에서 2050년까지 이산화탄소 실질 배출량을 제로로 줄여 탈석탄 사회를 실현하겠다는 선언을 했고요. 이를 위해 일본 정부는 2030년 중반까지 휘발유와 디젤 등 순수 화석연료 차량의 판매를 중지시키는 방안을 현재 추진 중이라고 합니다. 다만 영국과 마찬가지로 하이브리드와 플러그 하이브리드가 여전히 허용될지는 미지수라고 하는데요. 사실 도요타는 지금까지 전동화를 향한 보다 안전한 전환으로 순수 전기차보다는 하이브리드 제품에 힘을 실어온 것은 사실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글로벌 전동화 추세가 가속화되자 2025년까지 전고체 배터리를 장착한 전기차를 내년까지는 전기차 판매를 시작할 것이라고 약속한 바가 있는데요. 그래서 외신들은 그가 전기차에 대한 불만을 나타냈음에도 불구하고 리튬이온 배터리의 안전성이나 환경 및 인권에 대한 우려를 제기하지 않는 것은 전고체 배터리 개발 이전에는 해당 배터리 셀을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라고 분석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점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로써 오토트렌드가 준비한 한 주간의 해외 자동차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트렌드는 현재 네이버, 티스토리, 팟빵, 파티, 유튜브에서 현재 활동을 하고 있고요. 자동차뿐만 아니라요, 모터스포츠 관련된 리뷰 영상 포스팅까지 하고 있을까요? 네이버는 서로 추가, 이웃 추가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티스토리 구독, 팟빵과 파티에서 구독 및 후원, 마지막 유튜브에서는요, 구독 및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2010년 바로 해외 자동차 소식이 오늘부로 끝이 났습니다. 내일 해외 모터스포츠 소식과 그 다음에 1월 1일 날은 한 주간의 신차 출시, 새해 한 주간의 출시를 하는데요.
사실 2020년은 사실 여러분들 알다시피 코로나19 대유행으로 인해서 많이 힘들었습니다. 2021년에는 하루빨리 코로나19가 종식이 되어 마스크를 벗고 자유롭게 다닐 수 있는 그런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토트랜드도 2021년 자동차 국내외 자동차 소식을 매주 월요일과 수요일에는 해외 자동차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수요일 보내시면서 저는 내일 해외 모터스포츠 소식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트렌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